최도자 의원입니다. 지난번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국감할 때 우리 김용기 이사장님께도 질의를 했습니다마는 보건복지부 장관님 의지를 여쭙기 위해서 요점만 간단히 질의를 하겠습니다. 작년 8월 문재인 케어 발표에서 정부는 2022년까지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반 병상을 10만 병상까지 확대하겠다고 약속을 했죠, 장관님.
네.
예, 수술 등으로 입원한 환자가 간병이 필요하면 따로 간병인을 둘 필요 없이 가족들의 부담을 3분의 1 수준으로 감소시키겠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정말 이것은 가족이 아파서 간병을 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것이 얼마나 환영받는 공약인지 다 아실 겁니다. 요즘 특히 일가정 양립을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목표와 방향이 정말 매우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작년에 보니까 7,735개밖에 신규 추가가 안 됐어요. 2022년까지 어떻게 10만 병상을 확대할 것인가 상당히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간호 인력 확보에 발목이 지금 잡혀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왜 간호 인력이 이렇게 수급하기가 힘드나, 장롱명화가 이렇게 많다는데 정부는 많이 걱정을 해봤을 겁니다. 간호 빵긋빵긋 웃는 아이들을 데리고 있어도 종일 보면 힘든데 아파서 죽겠다는 환자들을 간호하고 간병을 하는데 얼마나 이 일이 힘들겠습니까? 중노동이 이런 중노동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부는 이 간호사님들 처우 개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또 간호조무사들의 처우 개선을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clears throat> 우선적으로 고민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렇게 간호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간호 간병 서비스를 누가 하고 있습니까? 중국 동포들이 와서 해요. 이분들은 적당한 이렇게 교육도 제대로 받지 못한 분들이 어째요? 우선에 없으니까 어쩝니까? 예, 희망자가 없으니 그분들이라도 인력 확보를 해서 지금 대체를 해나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안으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에 간호조무사를 좀 이렇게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간호조무사를 적극적으로 이제 배치를 시키고 또 간호조무사가 그쪽에서 일을 하게 되면 관할을 이제 리더를 해야 될 사람들은 또 누굽니까? 간호조무사를 리더해야 될 사람은 또 우리 간호사님들이겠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간호조무사와 간호사들 처우 개선을 좀 확실히 해주고 정말 병든 환자들을 보람을 느끼면서 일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clears throat> 작년에 제가 국감 자리에서도 간호간병 서비스 확대를 위해서 간호사 처우 개선하겠다 약속을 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에 간호협회라든지 간호 관계자들하고 적극적으로 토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 3월 달에 간호사 처우 개선에 대한 종합대책을 발표하고 지금 하나씩 다 실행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책에 대한 간호계의 수용도라 그럴까요? 상당히 큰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조금 늦었긴 하지만 지금부터 이제 하나씩 간호 인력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여기에 간호조무사를 활용을 안 해도 되겠습니까?
저희들은 그 부분도 좀 활용을 하고자 하는데 간호계에 좀 일단은 부정적인 반응이 있어서 잘 좀 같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부정적인 간호사님들의 처우를 개선해주고 근무 조건을 개선해주고 그분들이 이 간호조무사들을 리드를 해야 될 건데 인력이 부족한데 그 대안 뭐 없으면서 반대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뭐 합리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정말 환자들이 가족들이 일가족 양육을 했을 때 중국 동포에다가 맡기는 것보다 우리 간호사님이나 간호조무사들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관리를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아시겠죠?
예.
그 대안을 마련해서 좀 의원실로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삼아 말씀을 드리면 올 9월 현재 간호간병에 참여하고 있는 병상수 한 3만 3천 병상 정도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희들 목표라고는 10만에는 많이 못 미치지만 원래 계획했던 2022년까지는 계획대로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선의 방법을 다해 주십시오.
네.
예.